CTOC의 3단지는 아파트 977세대, 오피스텔 902세대로 구성되며 전세대 남동 남서양 배치와 포베이 판상형 위주 설계이며 넓은 동간 간격과 조경특화로 보다 쾌적합니다. 또한 단지내 커뮤니티에는 아파트 기준으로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체육관, 사우나, 카페, 도서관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여유롭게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CTOC의 3단지는 현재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8월 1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36평형은 4억, 42평형은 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입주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을 이용할 수 있고, 학인력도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 더욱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홈플러스가 도보로도 이용 가능하고 자차로는 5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볼게요. 단지 옆으로 글린 공원이 다수 있어 쾌적하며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또한 대규모의 그랜드파크 그리고 인천 최초의 뮤지엄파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1단지 옆으로 초등학교가 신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